피청구인 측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예. 그, 뭐, 탄핵 재판이라는 게 형사 소송 절차 준해서 하는 것이고, 또 제가 지금 직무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건 내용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피청구인인 대통령 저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런 주장은 좀 이해가 좀 안 되고요. 아까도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음모론이라고 하시고 계엄을 정당화하기 위한 거라고 사후에 만든 논리라고 하셨는데, 이미 계엄을 선포하기 전에 이런 여러 가지 그 어떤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그 신뢰에 좀 의문이 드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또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국정원의 그 선관위 그 전산 장비의 아주 극히 일부를 점검한 결과 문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선거 자체를 색출하라는 것이 아니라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스크린할 수 있으면은 해봐라. 어떤 장비들이 있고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가동이 되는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슨 선거가 전부 부정이어서 믿을 수 없다 하는 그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를 확인하자는 그런 차원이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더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없으시죠? 예, 그러면 제삼
하나만, 재판님 하나만 좀 추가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까 우리 청구인께서 그 대통령, 그 당시 집권 여당이 대통령 하에서 치러진, 우리 지금 피청구인이 대통령인 지위에서 치러진 선거에 대해서 부정이 뭐 없고 책임은 이쪽에 대통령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조만간 이천, 이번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그 당시 트럼프가 아, 재임 기간 중인데 그때의 선거 부정에 대해서 조만간 미국에서도 어, 미국 스스로의 어떤 조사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꼭 대통령이라고 해서 독립적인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는 선거관리기구에 대해서 모든 걸 다 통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문제점은 발생할 수 있고 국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이 있고 지난 사 년간 이런 것들에 있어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 더군다나 국정원 보안 서버 점검 결과 문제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는 그 문제를 점검을 하고자 하는 것일 뿐이지 저희 피청구인 대통령께서 선거 부정이 있었다고 단정해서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계엄 선포 이후에 이루어진 과정에 비추어 보면은 사후에 그 어떤 변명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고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그 선포할 때부터 대통령께서 점검하고자 하셨던 항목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절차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그 저희가 오늘은 피청구인 측은 그 을 일 호층부터 오 층 내지 팔 호층 정도까지밖에 서증요지 진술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제출은 저희가 구십이 호층까지 이렇게 많이 제출, 추가 제출되었습니다. 그 부분 그 증거조사에 대해서 일정을 언제 할 수 있는지 조금 예.
아, 내일 체부에 대해서, 어, 저 증거 인부에 대해서 의견서를 내시면, 어, 모레, 모레 평의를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제 생각으로는, 어, 일부는 일월 이십삼일, 어, 대부분은 이월 삼일 날 체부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예.
체부입니까? 아니면 조사입니까?
왜 체부, 그러니까 채택이 되면 바로 그날 조사하니까요.
아, 예.
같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